처음엔 바삭하고 씹으면 쫄깃하면서 입안에는 달콤함이 퍼지는 특별한 맛. 여기에 자연에서 나온 천연 재료들만 들어가 건강에는 더더욱 좋은 음식. 바로 우리의 전통 과자인 한과인데요. 대한민국 미래식품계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이 전통 한과의 비법을 배우기 위해 이천의 농산물 가공식품 공장을 찾았습니다. 달콤한 향 가득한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경기도의 한 식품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이 방학을 맞아 농촌 체험 교육에 나섰습니다. 이들이 출동한 곳은 바로 이천의 농산물 가공식품 공장인 단드레 한과인데요. 이곳은 이천에서 나는 좋은 특산품인 찹쌀과 황기, 쑥, 고추, 산수유 등 국산 농산물만을 엄선해 수작업으로 직접 정성을 다해 전통 방식으로 한과를 만드는 곳입니다. 식품 전공 학생들이라 그런지 우리 전통 과자인 한과를 만드는 과정을 진지하게 새겨듣습니다. 직접 반죽을 하며 한과를 만들어보는 시간. 처음엔 반죽이 제대로 되지 않아 어색했지만 이내 정성을 다해 반죽을 자르고 튀겨냅니다. 황기와 고추, 쑥 등 천연 재료로 만든 고무를 입히니 아름다운 빛깔의 전통 한과가 탄생합니다.
체험 활동하는 게 있는데요. 거기서 활동하는 걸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여기 오게 됐어요. 좀 놀랐는데 체험하다 보니까 재밌는 것도 많고 색다르게 육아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유과를 살짝 작은 열에서 튀긴 다음에 좀 더 큰 열에 튀기니까 커지니까 그 점이 좀 신기했어요. 네, 제가 코스가 전통병과랑 제과제빵이었기 때문에 전통병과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바이오 식품 분야 특성화 학교인 이 학교 학생들은 농업 현장 교육에 많은 시간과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날 학생들은 이천 지역 특산품이 어떻게 6차 산업으로 연계 발전되는지 다양한 지식을 몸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 육아랄지 어떤 학교에서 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 과정을 여기서 체험해 볼 수가 있어서 와서 애들이 즐거워하고 신기해하고 또 많이 이렇게 못 해봤던 걸 이렇게 보면서 놀라하는 걸 보니까 교사로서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요. 이런 활동이 좀 많이 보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거는 세방가루라고 하고.
좋고 다식이나 정과는 천연 재료를 이용해 우리 몸에 부족한 영양을 보충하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특히 단드레 한과는 이천시 대표 농특산물로서 온 오프라인을 통해 전국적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전통 한과를 계승해 나가기 위해 다양한 체험 상품을 개발해 많은 이들에게 우리 전통 한과의 우수성과 맛과 멋을 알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전통 과자인 한과의 우수성을 알고 더 많은 이들이 한과의 매력에 푹 빠져들길 바라봅니다.